이놈, 육십 년 대장간을 때려 부순다고? 최철수 할아버지, 그는 조선 제일의 칼 만드는 장인이었습니다. 하지만 왜란 후 시대가 바뀌었습니다. 이제 칼이 아닌 농기구가 필요했죠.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변화에 적응하는 자가 살아남는다. 철수는 이 진리를 가장 뼈아프게 배웠습니다. 육십 세 철수는 평생 명검만 만들었습니다. 양반들이 줄 서서 주문했죠.
최 대장, 이번엔 더 날카롭게.
하지만 전쟁이 끝나자 아무도 칼을 사지 않았습니다.
아버지, 이제 쟁기나 낫을 만드십시오.
아들이 애원했지만
내가 육십 년 칼만 만들었는데 이제 와서 괭이를 만들라고?
철수는 자존심이 상했습니다. 일 년이 지나자 대장간은 텅 비었습니다. 빚쟁이가 문을 두드렸고 집은 남의 손에 넘어갔죠. 평생 명장이라 불렸는데 철수는 거리를 헤맸습니다. 어느 날 철수는 젊은 대장장이 김쇠를 봤습니다. 그는 서툴었지만 농기구를 만들어 돈을 벌었죠.
최 어르신, 저 좀 가르쳐 주십시오. 쇠 다루는 법을.
순간 철수는 깨달았습니다.
내 육십 년 기술이 쓸모없는 게 아니라 쓰는 곳을 바꾸면 되는구나.
다음 날부터 철수는 김새에게 배웠습니다.
쟁기는 어떻게 만듭니까?
육십 세 명장이 이십 세 청년에게 고개를 숙였죠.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.
늙은이가 체면도 없이.
하지만 철수는 개의치 않았습니다. 그는 자신의 칼 만드는 기술을 농기구에 적용했죠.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. 철수가 만든 쟁기는 달랐습니다. 칼처럼 날카로워 땅이 솔솔 파졌죠. 그의 낫은 벼를 베는 게 아니라 쓰다듬듯 베었습니다. 이게 최 대장이 만든 거요? 소문이 퍼지자 전국에서 주문이 쏟아졌습니다. 철수의 농기구는 세 배 비쌌지만 모두가 원했죠. 육십오 세 철수는 한양 최고의 농기구 장인이 되었습니다. 임금이 불렀죠.
경의 쟁기로 백성들이 풍년을 이루었소. 이제 무엇을 만들 것이오?
철수가 답했습니다.
전하, 소인은 이제 청년들에게 배우며 새 농기구를 연구합니다. 강한 자가 아니라 배우는 자가 살아남는다 깨달았습니다.
칠십 세 철수는 말했습니다.
내 육십 년 기술이 쓸모없어진 게 아니었네. 고집이 쓸모없었던 거지. 변화를 받아들이니 새로운 육십 년이 시작되더군.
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닙니다. 변화에 적응하는 자가 살아남습니다. 당신의 경험은 쓸모없는 게 아닙니다. 쓰는 방법을 바꾸면 됩니다.